안녕하세요. 토지보상 전문 세무사 이성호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지 보상 있고 수용이 있고 그 수용일 전후로 해서 다른 양도권이나 또 다른 수용이 있는 경우 합산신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소득세 예정신고라고 하는데요. 양도소득세 예정신고라고 하면 양도일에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2개월 이내에 신고 납부를 해야 하는 것이 일반적인 수용이든 아니면은 제3자 간의 매매거래이든 여러 가지 형태의 양도에 대한 신고 형식입니다. 그렇지만 동일한 연도에 2회 이상 양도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각 양도권마다 각자 신고를 해야 할까요? 합산 신고를 해야 할까요? 예. 양도소득세라고 하는 것은 동일 그룹에 속하는 자산에 대해서 한 과세기간에 대해서 2회 이상 양도를 하는 경우라면은 합산해서 신고 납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동일 그룹에 속하는 토지나 건물 같은 또는 부동산에 대한 권리 같은 동일 그룹에 속하는 자산에 대해서는 무조건 합산 신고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상금 수령 전후로 해서 또 다른 수용사업이 있어서 또는 다른 양도권에 있어서 이미 양도를 했거나 또는 양도가 이루어질 예정이라면은 합산신고를 해서 예정신고 의무를 성실히 이행을 하거나 또는 내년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확정신고를 통해서 그 동일 과세기간에서 발생하는 양도건에 대한 확정신고를 이행을 하는 것이 세법상 신고 납부 의무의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다음에는 상황 두 가지를 나눠 가지고 합산신고를 했을 경우에 발생하는 세제 혜택이 과연 불리한 것인지 또는 유리할 수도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산신고는 대부분은 절세에 불리합니다. 왜냐하면 양도소득세는 누진세의 구조이기 때문에 단일건에 대한 양도소득세의 크기와 합산신고를 했을 때 양도소득세의 크기는 분명히 차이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상황 첫 번째는 동일 연도에 대해서 일반적인 양도와 수용이 있는 경우에 합산신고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세금 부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처럼 2020년 3월 달에 일반적인 양도가 먼저 있었고 동일 연도 8월 달에 수용사업이 건물에 대해서 뒤늦게 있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각자 양도소득 금액은 3억 원과 4억 원이 발생했기 때문에 먼저 양도한 A 토지에 대해서는 총 1억 원에 해당하는 세금이 나올 것이고 8월 달에 수용을 받는 건물분에 대해서는 기신고된 A 토지에 대한 양도소득 금액 3억 원이 합산이 되고 이 3억 원에 대한 이미 납부한 산출세액이 기납부세액으로 차감이 되면서 총 부담하실 양도소득세가 지방세를 포함해서 1억 8천만 원이 됩니다.
그렇지만 다른 연도에 걸쳐서 양도와 수용이 각각 발생하는 경우라면 어떻게 될까요? A 토지는 해를 달리해서 작년에 이미 먼저 일반적인 양도를 했고 B 건물에 대해서는 올해 3월 달에 수용을 받았다고 한다면은 이는 해를 서로 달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A 토지를 양도했을 때 발생하는 세금에 대해서는 그 양도일에 속한 달의 말일로부터 2개월 이내에 예정신고 의무를 이행을 하면 되는 것이고, B 건물을 수용할 때는 마찬가지로 B 건물 수용분에 대해서 각자 2개월 이내 예정신고를 이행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동일 연도에 양도와 수용이 함께 발생하는 경우와 해를 달리해서 다른 연도에 걸쳐서 양도와 수용이 각각 발생하는 경우라면은 세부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발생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과세기간이 다르다고 무조건 이처럼 절세에 불리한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양도를 해서 어떤 자산에 대해서 양도 차손이 발생을 했다고 한다면은 양도 차익이 합산이 되는 것처럼 양도 차손도 동일한 연도에 다른 양도권이나 수용권에 대해서 합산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을 줄일 수 있는 절세 요인이 됩니다. 자, 이처럼 오늘은 동일 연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양도와 또는 수용사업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 합산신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따라서 내가 토지나 건물에 대해서 수용사업을 예정을 하고 있거나 지금 협의가 진행 중이라면은 내가 동일 연도에 다른 양도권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그 내용에 대해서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는다면은 이미 신고한 내역에 대해서 과세관청으로부터 정확한 접수된 신고서 사본을 한번 미리 검토를 해보는 것도 내가 이번 양도소득세를 줄일 수 있는 다른 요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상 토지보상 전문세무사 이성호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